안녕하십니까. 익산시의회 유재구 의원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실생활 불편 해소를 위한 두 가지 사안을 가지고 5분 자유발언을 통해 제안을 드렸습니다. 첫째는 스쿨존 속도 제한의 탄력적 운영을 제안했습니다. 익산 신동초등학교 앞 도로처럼 야간에는 시속 50km로 조정하는 방식은 시민 불편을 줄이면서도 아동 보호 목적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가변형 전자표지판을 활용해 주요 초등학교부터 실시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둘째는 파크 골프장을 경유하는 버스 노선 신설과 셔틀버스 운행 도입입니다. 파크 골프장은 차량이 없는 고령층 이용객이 많은데 목천지구와 북부권 어울림 파크 골프장은 버스 정류장이 너무 멀고 주차 공간도 부족하여 버스 노선 신설과 순환 셔틀버스 운행을 도입하되 목천동 농수산물 도매시장을 경유하면 지역경제 활성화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시민과 함께 현장에서 답을 찾고 약속을 지키는 시의원, 시의원으로서의 끝까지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재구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산동 영등일동 지역구로 보건복지위원회에서 의정활동 중인 유재구 의원입니다. 먼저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김경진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본 의원은 첫째, 스쿨존 속도 제한을 탄력적으로 운영하고, 둘째, 파크 골프장을 경유하는 시내버스 노선의 신설 또는 셔틀버스를 운행하여 지역경제 활성화 도모라는 두 가지 사안에 대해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스쿨존 속도 제한의 탄력적 운영 도입입니다. 현재 관내 어린이 보호구역은 주야간을 불문하고 시속 30km의 속도 제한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스쿨존은 아이들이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한 공간입니다. 이 원칙에는 그 누구도 이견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안전을 지키는 방식은 시대와 환경 변화에 맞게 끊임없이 개선되어야 합니다. 현재 대부분의 스쿨존은 시간대, 요일, 실제 보행자와 유무와 관계없이 하루 24시간 동일한 속도 제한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규제가 많다고 해서 안전이 자동으로 확보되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현실에 맞고 시민이 납득할 수 있는 규제입니다. 익산시도 이와 같은 문제점을 인지하여 2025년 12월부터 신동초등학교 앞 어린이 보호구역 제한속도를 오후 8시부터 익일 오전 7시까지 시속 50km로 변경하여 탄력적으로 시범 운영하고 있습니다. 도내 타시군 중 전주시, 남원시 등 일부 시군은 스쿨존 제한속도를 야간 시대에 50km로 완화하여 운영하고 있으며 국회에서도 이러한 현실을 반영한 도로교통법 개정안이 발의된 상태입니다. 진정한 안전은 형식적인 규제가 아니라 현실을 반영한 정책에서 시작됩니다. 스쿨존이 불편한 구역이 아니라 모두가 공감하는 보호 공간이 될 수 있도록 탄력적 운영에 대한 전향적인 검토를 요청하는 바입니다. 둘째, 관내 파크 골프장 접근성 개선을 위한 대중교통 노선 신설 또는 셔틀버스 운행 도입을 제안합니다. 최근 파크 골프는 대중적으로 큰 인기를 끌며 시민들이 건강 증진과 취미 활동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또한 전국적으로 파크 골프장이 확대되고 있는 추세이며 우리 시에도 목천지구 115 파크 골프장과 북부권 어울림 파크 골프장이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목천지구와 북부권 파크 골프장은 주 이용 연령대가 고령인 경우가 많음에도 접근성이 좋지 않습니다. 현재 목천지구와 북부권 파크 골프장은 가장 가까운 버스 정류장에서 약 1km 이상 떨어져 있어 차량이 없는 시민들은 상당히 먼 거리를 도보로 이동해야 하는 실정입니다. 더욱이 목천지구의 경우 주차 공간도 협소하여 차량 이용의 제약도 많은 상황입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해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은 대안을 제안합니다. 시민들의 파크 골프장 접근성 향상을 위해 시내버스 노선을 신설하거나 순환 셔틀버스를 운행과 동시에 목천지구는 농수산물 도매시장을 경유하도록 하면 지역 농산물 소비 집중과 함께 지역경제의 활성화도 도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두 사안에 대해 집행부의 적극적인 검토와 조속한 추진을 기대하면서 5분 자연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